네, 안녕하십니까. Y 모델링 팀의 팀장을 맡은 정우혁입니다. 지금부터 capstone 디자인 최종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프로젝트 선정 이유에 대해 보고드리고 그 뒤에 프로젝트 진행 계획, 프로젝트 최종 작업물 순으로 해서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로젝트 선정 이유에 대해 설명드리기 전에 메타버스란 단어의 정의에 대해 짚고 넘어가야 되는데, 가상, 초월을 의미하는 메타와 세계, 우주를 일컫는 유니버스의 신조어로 현실을 디지털 기반의 가상세계로 확장하여 가상공간에서 활동할 수 있는 시스템을 메타버스라고 합니다. 현재 우리 사회에서는 이러한 메타버스 기반의 컨텐츠들이 새로이 생성되고 있고 확장되고 있습니다. 초기 단계라서 아직은 엔터테인먼트, 게임 위주의 산업으로 활용되고 있고 후에 다른 산업에 확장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VR챗이나 제페토 등도 메타버스의 기반의 컨텐츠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저희 3D 디자인 팀의 특성과 현재 주목받고 있는 이러한 메타버스를 접목시켜서 프로젝트를 계획했고, 그 중에서도 현재 팀에서 판매 중인 VR챗의 맵과 아바타를 디자인하여 적용시켜보고 이에 발생할 수 있는 여러가지 상황을 익히고 상황에 따라 배포 혹은 판매까지 계획이 있습니다. VR챗이란 open world multi-platform 게임으로 여러가지 아바타와 맵을 통해 서로 소통하고 게임 내에 있는 오브젝트를 통해 미니게임을 즐기거나 상황을 구색하여 즐기는 게임입니다. 현재도 많은 사람들이 플레이하고 있으며 인터넷 방송 플랫폼 내에서도 이러한 VR챗이 많이 사용되고 활용 중에 있습니다. 프로젝트 진행 계획을 설명 보고드리겠습니다. 초기에는 스토리를 잡고 그 틀에 맞춰서 각자 정해진 디자인을 하려 했으나 VR챗이라는 게임의 특성상 유저들의 각자의 상황을 구색하여 즐기는 경우가 많아 맵과 아바타의 세세한 틀을 잡지 않는 게 좋다고 판단하였습니다. 또한 여러가지 아바타와 맵이 있는 만큼 따로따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고 자세한 스토리와 컨셉을 잡지 않아서 팀원 각자의 개성을 살릴 수 있다고 판단하였습니다. 하지만 너무 자유로운 주제로 디자인하면 각자 크게 동떨어진 디자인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큰 틀로 중세시대라는 틀을 잡고 각자가 디자인할 오브젝트를 정하여 한 가지 오브젝트의 종류가 너무 많아지거나 적어지는 것을 방지하였습니다. 현재는 캐릭터 디자인 2명, 배경 오브젝트 디자인 3명, 배경 및 캐릭터 디자인 1명으로 구성하여 작업하였습니다. 다음은 프로젝트 최종 결과물에 대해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배경 및 오브젝트로 보시면 이 오브젝트를 배경이 중세시대에 맞춰서 제작 후에 맵을 따로 이제 또 제작하고 두 개를 맞춰서 배치 후에 이걸 VR챗에 적용하였습니다. 적용 결과 초기에 있는 오류를 해결하고 현재는 오류 없이 적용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배경 및 맵 및 배경 오브젝트 제작입니다. 이게 중세시대라는 컨셉에 맞춰서 각자 자신의 개성대로 이런 의자, 집, 탁자 등 같은 오브젝트를 제작하였고, 이 또한 예를 들어서 의자가 너무 많다든지 아니면 집이 너무 크다든지 하는 것은 팀원들끼리 상의를 통해서 조정하고 삭제하거나 추가하는 방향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은 캐릭터 부분입니다. 캐릭터 모델링은 중세시대라는 컨셉에 맞춰서 캐릭터 제작했고, 블렌더와 브이로이드, 3D맥스 등을 통해서 제작하였습니다. 이 또한 VRChat에 적용시킨 후에 오류 확인하였고, 오류 해결 후에 현재는 오류 없습니다. 이런 프로젝트를 저희가 작업하면서 생각했던 것보다 많은 오류가 발생하였고, 팀원들과 같이 상의하여 이런 문제를 해결해 가는 것이 아주 흥미로웠습니다. 이러한 프로젝트를 통해서 앞으로 있을 다른 작업에 대한 여러 상황을 미리 겪어보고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운 것 같아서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